아, 미안. 오래 기다렸어요?
그 난 깊은 잠을 자고 싶으니 미안하지만 내 꿈에서 나가주세요.
일단 호텔로 이동하고 거기서 하룻밤 묵고 그리고 다시.
저기요, 내가 지금 집중해서 마무리해야 될 책이 있어서. 아니 뭐 꿈에 나온 사람을 내가 어떡하겠어. 마음대로 해요.
가끔 잘못 와서 되돌아간 사람도 있긴 한데. 어서 와. 여기 처음이지? Don't worry. 내가 항구까지 가이드 해드리니까. 여행 가방 무료 제공.
꿈,
이것도 필요할까?
꿈.
항구에서 간단한 재판이 있을 거예요.
난 신의 뜻에 따르겠다고 맹세했어. 재판이라면 신몰라.
그건
속편 원고 아직 미완성이지만
거기서 대답 잘해야 천국행 유람선에 탈 수 있어요. 아니면 쪽배 타고 으.
내일 아침 깨어났을 때 당신 얘기가 생각나면 재밌겠어.
난 윌리엄. 이름이?
갈릴레오.
갈, 릴, 뭐? 갈릴레오 갈릴레이, 웬일이야 웬일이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너 죽기만 기다렸어. 그래 그래 웰컴 웰컴. 내가 네 책은 다 읽었거든. 아, 육사년생이니까 말 놔도 되지.
뭐 꿈이니까.
갈릴레오 갈릴레이, 육사년생 월드스타. 아, 기다려온 보람 있어. 나 드디어 만났어. 내가 바로 넘버원 팬, 내가 바로 팬클럽장. 아, 이제서야 만났어. 우리 둘 다 죽었어.
거짓말. 잠깐, 나 방금 코페르니쿠스를 만났어.
네가 간절하게 만나고 싶어 했잖아. 조심해, 도망자들. 인간들 있는 곳은 다 똑같지. 여기 시공간이 없어서 처음엔 꿈 같아.
깨어나면 그만이야.
깨어날 수 없다는 것만 빼면 꿈하고 비슷하지.
음, 내가 병이 좀 들고 눈이 멀었다고 해도 이렇게 갑자기.
이제 눈 잘 보이지?
너!
곧 죽어. 완전히.
<laughs> 아니 근데 누구세요?
셰익스피어.
뭐? 윌리엄 셰익스피어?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별일이야 별일이야 왜 그렇게 일찍 갔어? 너 때문에 내 로망이 런던 여행이 였는데 그래 그래 그랬었지. 내가 네 대본 다 읽었거든. 아, 육사년생이니까 말 놔도 되지.
육사년생 월드스타 웬일이야 웬일이야. 내가 바로 넘버원 팬, 내가 바로 팬클럽장.
셰 셰 셰 피아
갈릴레오 엘 갈릴레오 엘. 내가 언젠가 갈릴레오로 드라마 한 편 써볼랬는데 내가 이렇게 일찍 죽을 줄 누가 알아. 너무 씁쓸.
내가 너한테 빌받아갖고 천문학 책을 연극 대본처럼 대화 형식으로 써버렸거든. 내가 미쳤지. 무리수였어.
오 갈릴레오, 오 갈릴레이,
오 윌리엄 셰익스피어,
오 육사년생, 오 월드스타, 드디어 만났어. 이렇게 만났어. 오 갈릴레오, 오 갈릴레이,
오 셰, 셰, 셰익스피어.
이제서야 만났어. 우리 둘 다 죽었어. 잘 죽었어, 잘 죽었어.